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팔손이 나무입니다. 팔손이 나무는 드름나무과의 상록 활엽 관목으로 키는 약 삼 미터까지 자랍니다. 잎의 모양이 손바닥처럼 여덟 개로 갈라졌다 하여 팔손이라고 합니다. 남쪽 지방 해안가에 자생하는 나무로 제주도와 섬지방에도 많이 자생하는 그 식물입니다. 요즘은 그 관엽 식물로 실내에서 많이 키우기도 합니다. 경남 통영시 한산면 비진리에는 그 천년기념물 육십삼 호로 지정된 팔손이 나무가 있습니다. 팔손이 나무는 꽃이 시월에서 십이월에 그 걸쳐서 핍니다. 하얀 꽃이 아름답고 꽃말은 비밀이라고 합니다. 이 영상은 십일월 육일 날 촬영한 것입니다. 아직 그 꽃이 활짝 피지 않은 것들도 있습니다. 다른 나무들은 단풍이 들고 낙엽이 지는 계절에 이렇게 꽃 피는 것입니다. 아마 늦게까지 피는 꽃 중에는 그 제일 늦게 피는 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팔손이 나무는 실내에서 키우면 공기 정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. 새집 증후군에 좋으며 미세먼지를 제거하고 음이온을 그 발생합니다. 그래서 아토피에도 아주 좋습니다. 햇볕이 들어오는 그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면 잘 자랍니다. 팔손이 나무도 팔각금반, 팔금반이라는 그 생약명으로 약으로 사용합니다. 통풍 치료에 좋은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기관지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. 기침, 가래, 천식의 약으로 쓰고 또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사용을 합니다.
사용 부분은 잎입니다. 잎은 사철 언제나 채취하여 잘게 썰어서 말려서 사용합니다. 한 번에 사용량은 일, 이 그램입니다. 피트신이라는 그 독성 물질이 그 잎에 함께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용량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. 처음에는 소량씩 복용해 보면서 좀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말린 잎으로 담금주를 만들면 아주 좋습니다. 일 년간 그 숙성을 하면 약술이 됩니다. 하루에 한 잔씩 마시면 기관지 건강과 통풍 관절염에 좋은 그 약술입니다. 그 관절염에는 이 잎을 말린 것을 그 이제 우려내서 목욕물로 사용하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. 팔손이 나무는 이파리가 손바닥처럼 여덟 개로 갈라졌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지만 잎이 갈라진 숫자가 여섯 개부터 열한 개까지 아주 불규칙합니다. 보통은 한 일곱 개에서 아홉 개 사이가 가장 그 많습니다. 이렇게 그 팔손이 나무 꽃이 활짝 피고 겨울에도 이렇게 새순도 그 돋아나는 아주 특이한 나무입니다. 다른 나무들은 전부 동면을 준비하는데 이 팔손이 나무는 요즘이 제철입니다. 새순도 나오고 꽃이 이렇게 핍니다. 이 늦가을에 마지막으로 꽃이 피는 나무가 팔손이 나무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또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